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십일월 십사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어제는 하락했고요. 오늘은 혼조세입니다. 그렇지만 기술적으로는 큰 변화를 주지 못했습니다. 미국 시장은 트럼프 당선 후 급등을 했죠. 트럼프 랠리로 급등했는데 사실 미국만 올랐고 전 세계 시장은 흔들렸습니다. 그 이유는 트럼프가 당선되면 어, 삼고, 고물가, 고금리, 뭐 고환율 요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글로벌 국가 입장에서 굉장히 부담되죠. 예, 부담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에, 일단 뭐 아시아 시장이나 미국 제한 시장에 영향을 미쳤고, 미국은 오히려 어, 자국 우선주의를 내세우는 트럼프의 어, 느낌으로, 그렇죠? 어, 시장 친화적일 거다, 규제 완화할 거다, 이런 쪽으로 포인트를 맞춰서 오르는 상황입니다. 미국은 항상 보면 정말 악재가 오지 않으면 다 호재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미국 시장은 그렇게 올-, 가고, 어, 상승하고 있고, 어, 여타 국가는 삼고가 있을 경우 문, 문제가 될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저께 야간 선물에서도요, 그 환율, 미국이 고환율이 되면 우리나라는 약세, 약환율이 되잖아요. 근데 그, 그러니까 강달러가 되면 우리 약, 우리는 약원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어저께 야간에서 환율이 천사백 원 살짝 이탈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지수가 선물지수가 막 뛰었는데요. 어, 끝나고 보니까 환율이 다시 올랐고 지수는 날라, 올라가던 걸 다 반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금 시장은 이제 환율이 정상화로 되는 것 같습니다. 이때까지는 환율이 올라도 주가가 오르고 환율이 내려도 뭐 주가는 그냥 버티고 뭐 이런 식의 흐름이 있었는데, 이제는 환율과 주가가 이제 민감해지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율의 흐름을 정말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달러뿐만 아니라 원화도, 원화가 약세가에서 강세로 바뀌면 주가가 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 일각에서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미국이 고환율을 끌고 가는 이유는 무역 적자를 해소하기 위한 과정이다. 근데, 어, 시장 일각에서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 고환율 갖고는 무역 적자를 해소할 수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달러 약세로 갈 거다. 이렇게 되면은 원화 강세가 될 확률도 없죠. 그러니까 그렇게 될 확률도 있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환율이 시장의 화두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야간은 선물의 흐름을 봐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그래서 추후 환율의 움직임, 움직임을 아주 중요하게 봐야 될 시점이 드디어 트럼프로 인해서 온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환율을 보고 주가를 예측하는 게 너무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이제는 환율과 주가가 민감해지는 상황이 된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새벽에 그 미국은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었습니다. 시월 소비자 물가지수. 이 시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로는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전월 대비로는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전망치가 일단 부합이 됐고요. 근원 씨피아이는 삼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예상 부합입니다. 근데 이때까지 둔화되던 것이 소폭 올란 거죠. 식료품과 주거비가 그 상승 원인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재미난 것은요, 십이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오십팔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요. 인플레이션이 둔화돼야지만이 어, 금리를 하는 것도 유리한데, 인플레이션이 소폭 전월 대비로 올랐는데 금리 인하를, 어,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거 좀 묘한 흐름이죠. 그런데 여기서 참 재미난 것은 뭐냐면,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대, 트럼프가 되면 삼 고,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이 될 거다. 고금리, 그럼 금리를 올리는 거잖아요. 근데 제롬 파월은 금리 인하할 확률이 높습니다. 네, 제롬 파월은 어차피 이번 임기에 끝날 그 자리를 내줘야 될 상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자리를 연출될 수 있습니다. 근데 재미난 것은 뭐냐면, 며칠 전에 그 일론 머스크가 연준 폐지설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연준 폐지설. 이 연준은 아시겠지만 그 이스라엘의 돈줄이기도 하지만 글로벌의 중요 중앙은행의 그 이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뭐 분데스방크나 로스차일드라든가 뭐 골드만삭스라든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든가 일본의 뭐 스기모토인가요? 뭐 그 회사라든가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폐지하겠다? 그럼 연준과 미국과 싸워야 되는 거네요. 경제와 미국 정부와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폐지를 못할 거라고 보는데, 만약 그런 생각이 있다면 제롬 파월 입장에서는 금리를 고금리가 아니라 저금리를 입고 갈 수도 있겠죠. 저금리로. 저금리를 입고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진 게 아닐까. 뭐 그런 해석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트럼프가 되면서 뭐 이민 문제, 그렇죠? 환율, 그 관세로 인한 환율 문제, 하여튼 문제가 엄청 많이 대두되게 생겼습니다. 거기에 이제 일론 머스크가 어 완전 올인하면서 이 정치권으로 진입을 하는 상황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일론 머스크가 어떻게 또 시장 이끌어가는지도 봐야겠죠. 아, 상당한 그 시장 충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트럼프의 자금줄이 일론 머스크가 됐기 때문에 그의 발언이 크죠. 뭐 뉴스 보니까 그 트럼프의 손녀가 뭐 삼촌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삼촌. 그리고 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와 정상 그 통화 중에 배석을 했다고 합니다. 참 대단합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사, 이게 사 년짜리로 끝나게 되면은 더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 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나라에 대우그룹이 김우중 회장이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 정부의 환율 문제를 해결해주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대우가 참 어려워진 경우도 있었는데 미국도 그 비슷한 흐름을 가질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어쨌든 어, 시장이 아주 복잡해지고 예측 불가능한 역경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미국 시장을 차트로 좀 보시면 다우는 뭐 일봉상으로 약간 조정 준 거에 불과해서 아무 의미가 없죠. 나스닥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냥 횡보입니다. 근데 이거에 뭐 우리나라장 같은 경우는 막 박살나고 있죠. 환율이 되게 중요하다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환율이 이제 여기 저도 환율을 어저께 어제 여기에서 천삼백구십팔 원, 뭐 구십육 원 내려보길래 어 이거 됐나 내려오나 보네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는 차트상으로는 환율이 여기서 더 올라가기는 거의 힘들다고 봅니다. 월봉상으로는 목표치가 높은 건 맞지만 단기 차트가를 만들어 가거든요. 단기 차트가. 그래서 단기 차트상으로는 약간 밀릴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본장에서 일단 천사백육 원은 어저께 장 끝난 가격하고 똑같이 끝났습니다. 야간은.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장에서 어, 만약에 천삼백 원대 오른다면, 천삼백 원대 보인다 그러면 환율이 일시적으로 하락이 될 확률을 열어두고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한번 지켜볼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삼전이 사만 전자 뭐 이런 얘기 나오죠. 지난번에 뭐 누가 물어 사만 오천 원 가능합니다. 기술적으로 어렵습니다. 얘기했는데 어저께 중요한 라인이 깨졌어요. 근데 이게 맞느냐에 대한 의문점이 솔직히 막 있습니다. 솔직히 어저께 외국인들이 프로그램 매도 포함해갖고 거의 이천만 주 넘게 팔았습니다. 이천만 주 넘게 팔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분율이 오십이 퍼센트가 깨졌을 확률이 높습니다. 삼성전자 한번 보면은 지분율이 오십이 퍼센트가 깨졌어요. 어저께 오십이 점 이이 퍼센트였는데 깨졌을 확률이 높습니다. 오십이 퍼센트 깨졌습니다. 그렇죠? 오십 퍼센트 깨졌습니다. 어저께 오십이 점 이이 퍼센트였거든요. 오십일 퍼센트 점 오십일 점 팔칠 깨졌습니다. 이 삼성전자를 왜 말씀드리냐면 삼성전자가 무너지면 우리나라 박살납니다. 그렇죠? 그거는 아마 알 겁니다. 삼 일 연속 어저께 사 퍼센트 빠졌고요. 그저께 삼 퍼센트씩 이틀에서 뭐 삼 일 만에 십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삼성전자 이렇게 빠진 적 역사에 없습니다. 역사에 없습니다. 근데 시장에서요, 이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정부의 관여죠. 시장에서 나온 뉴스가 몇 개가 있습니다. 일단 증시 안정기금을 빨리 도입해야 된다. 예전에 우리나라 팔백구십이 갔을 때 증안기금이 한 오천억, 그 저, 이, 증권사들이 모아가지고 그걸 시장 방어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주가를 끌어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얘기가 있고요. 대통령실에서는 오늘 경제장관 회의를 하루 땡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책을 오늘 마련할 거다 얘기가 있고요. 금융위원회에서 내년도 삼십팔조 원 규모 시장 안정 조치를 운영한다는 방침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거를 불안이 확산이 되면 미리 조치를 취하겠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제 방어력이 들어오기 시작한 건데 얼마나 잘 방어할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외국인이 팔아도 정부가 방어하면 내려가지 않습니다. 제가 아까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미국이 꺾이지 않는데 전 세계가 하방으로 갈 수는 없다는 얘기죠. 어느 정도 키 맞추기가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를 어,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삼성전자 하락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이제 정부의 관여 쪽으로 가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 어떤 뉴스가 이제 봐야 되겠죠. 특히 금투세, 오늘 재정개혁위원회인가요? 그쪽에서 아마 소위원회에서 오늘 회의가 있는 걸로 있습니다. 금투세 시장에서 폐지됐다 그러는데 실제로 국회 통과 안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흔들리는 거거든요. 그 통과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가 이천조가 무너졌습니다. 이유는 뭐 아시겠지만 뭐 외국인 매도에 미국발 악재 뭐 이거죠. 거기에는 칩스법 폐기설 뭐 이런 게 있죠. 근데 저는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뉴스에 보면 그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한국을 중심으로 일본, 대만을 중심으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우리한테 너무 피해를 줘가면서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